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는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와 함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모두 혹독한 겨울을 보냈습니다. 좌절과 분노를 뚫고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수많은 국민들의 함성에도 우리 대통령은 탄핵됐습니다. 우리의 민주주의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기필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하겠다는 각오로 오늘 우리는 모였습니다. 대선 승리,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저 김문수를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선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제 한 몸이 산산이 부서지더라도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한동훈 후보님 감사합니다. 한동훈 후보님 계시면 좀 올라오시죠. 한동훈 후보님. 한동훈 후보님 좀 올라오세요. 안철수 후보님 감사합니다. 안철수 후보님도 좀 올라오시죠. 홍준표 후보님 감사합니다. 나경원 후보님 감사합니다. 나경원 후보님도 좀 올라오시죠. 양향자 후보님, 유정복 후보님, 이철우 후보님 감사합니다. 다 좀 올라오시죠. 예, 아이고. 가만있어. 또 우리 우리 후보님들 좀 오시죠. 이렇게 같이. 우리 나경원 후보님 올라오시죠. 나, 한동훈 후보님. 저희들은 누가 이기고 지고 하는 것도 다 같이 손잡고, 우리 유정복 후보님 가셨습니까? 우리 후보님들과 함께 이리 올라오시죠. 이쪽에 같이 같이 가면 이리. 저희들이 같이 손잡고 이리 한동훈 후보님 오시죠. 한동훈 후보님 이리 오시죠. 옆에 한동훈 후보님, 자 같이 이리 오시죠. 저희들이 같이 손잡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뭉쳐서 헌신해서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겠습니다. 함께 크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단결해서 승리하겠습니다.
네, 이번 대통령 후보자 경선에 참여해 주셨던 후보자님들과 격려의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니, 연설이 안 끝났어.
아, 우리 자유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경제위기, 민생위기 극복하겠습니다. 화합하고 소통하겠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야만 합니다. 제가 해내겠습니다. 제가 이기겠습니다. 제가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깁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삼십구 년 전 오늘 저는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며 최루탄을 맞으면서 싸웠습니다. 저 김문수 언제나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뜨겁게 살아왔습니다. 제 어릴 적 소원은 따뜻한 밥 한 끼 먹는 것이었습니다. 칠남매 중 유일하게 대학에 진학했지만 출세를 포기했습니다. 저 자신보다는 이 나라와 가난한 이웃을 위해 헌신하고자 했습니다. 운동권이 되어 대학에서 제적당하고 칠 년을 노동자로 살았습니다. 영원히 노동자로 살기 위해서 여덟 개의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구로공단에서 전남 순천이 고향인 제 아내를 만나 결혼도 했습니다. 제 아내가 여기 밑에 있을 건데 좀 올라와 보세요. 제 아내 설란영 씨 한번 올라와 보세요. 봉천동 단칸방에서 딸 아이를 낳아서 키웠습니다. 제 딸하고 사위나 또 우리 손자들 왔으면 여기 올라오시죠. 제 딸 우리 동주 또 우리 사위 손자 손녀 있으면 올라오세요. 이리 오시죠. 예. 자, 같이 그러면 세 번의 국회의원과 두 번의 경기도지사, 고용노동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그 어느 순간에도 가장 낮은 곳, 약한 사람들을 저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민주당은 서른한 명에 대한 탄핵안을 제출했습니다. 국무총리와 경제부총리, 장관, 감사원장의 방송통신위원장, 검찰총장, 수사검사에 이르기까지 무차별 줄탄핵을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헌법에 어긋나는 온갖 악법을 만들어냈습니다. 예산을 삭감해서 정부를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을 동원해서 방탄국회를 만들었습니다. 도대체 세계 어느 나라 국회가 이런 국회가 있습니까, 여러분? 역사상 최악의 국회 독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벌써 두 번째 국민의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탄핵했습니다. 국회가 대통령을 끌어내고 법원과 헌법재판소까지 지배하며 삼권 분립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선거법 위반을 대법원이 바로잡자 사법부를 손봐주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재판을 더 이상 못하도록 중단시키는 법까지 만들겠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정권을 잡는다면 끔찍한 독재가 펼쳐질 것입니다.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 이재명은 이미 독재자 아닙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이 대선에서 승리하려면 황골탈퇴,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최대한 신속하게 당을 혁신하겠습니다. 후보와 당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빠르게 당 조직을 정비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기득권 정당이 아니라 국민의 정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낮은 곳에서 뜨거운 가슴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헌신의 정치를 해야 합니다. 국민 속에서 국민의 한숨에 귀 기울이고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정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삼류 정치가 대한민국 경쟁력을 깎아먹고 민생경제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단합하지 못하고 분열하는 바람에 두 번이나 대통령이 탄핵당했습니다.
낡은 천구백팔십칠 년 체제를 바꾸는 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정치와 사법, 선거제도를 개혁하겠습니다. 감사원이 선관위를 감사하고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하겠습니다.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을 폐지하겠습니다. 저는 민주당 이재명 세력의 집권을 막기 위해서라면 어떤 세력과도 강력한 연대를 구축할 것입니다. 국민과 우리 당원들께서 납득할 수 있는 절차와 방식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경제와 민생의 위기를 극복하고 더욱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역사는 세계사의 기적입니다. 대한민국은 오천 년 역사상 가장 위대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적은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육이오 공산 침략을 물리쳤습니다. 북한의 끊임없는 도발에 맞서 싸우면서 일했습니다. 피와 땀과 눈물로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출생률 최하위 수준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성장 엔진을 다시 가동합시다. 기업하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노동약자를 따뜻하게 보살피는 정부를 만들겠습니다. 청년들이 꿈꾸는 일자리 많이 만들겠습니다. 청년들이 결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아이나 기르기 좋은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미래 세대에게 빚더미를 떠넘겨서는 안 됩니다. 청년 대표가 참여하는 이 차 연금개혁 추진하겠습니다. 청년 기업가의 창업 천국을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체제를 부정하는 극단 세력이 나라를 휘젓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굳건하게 바로 세우겠습니다.
민주당 독재를 막지 못하면 자유민주주의는 붕괴되고 대한민국 미래는 캄캄합니다. 거짓과 범죄로 국회를 오염시킨 사람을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저 김문수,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 바로 세우겠습니다. 청년의 꿈을 이루는 청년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북한 핵무기의 두려움을 없애는 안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자유통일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손잡고 더욱 위대한 대한민국을 향해 힘차게 나아갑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문수 대통령 후보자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김, 김문수 후보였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대통령.